자, 요게 왜 세 번째 하필이면 세 번째에서 두 개 두 개로 갔냐, 다를 때 뭐 네 번째나 다섯 번째 될 수 있지 않냐라고 혹시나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부가 설명을 좀 해보면은, 보세요. 만약에 이제 다섯 번, 다섯 번을 던지긴 던지니까 하나, 둘, 셋, 넷. 그러니까 요 네 번째에서 흰 공과 공의 그 검은 공의 개수 같다라고 한번 해보려고 치면은, 예를 들어서 여기까지 첫 번째부터 해서 네 번째까지 왔다고 칩시다. 그러면 총 네 번의 가능성이 있는데, 만약에 검은 공이 두 개가 있다고 치고 흰 공이 두 개다? 그러면 말이 안 되죠. 그쵸? 이거는 네 개, 두 개니까 안 됩니다. 네 번째 같아질 수가 없어요. 그럼 검은 공이 세 개, 흰 공 하나, 아니 흰 공 두 개, 그 성공 한 번 하면은 검은 공 세 개, 흰 공 두 개가 안 되죠, 당연히. 뭐 다 실패는 당연히 안 되고요. 그쵸? 그럼 한 번 성, 한 번 실패, 세 번 성공, 이것도 말이 안 되잖아요. 네 번째에서는요, 이걸 같게 만들 수가 없습니다. 이건 아예 안 돼요. 같은 원리로 다섯 번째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, 다섯 번째 같아질 수가 있는가를 생각해 보면은, 만약에 성, 실패 두 번, 그죠? 세 번, 뭐 성공 두 번, 안 되죠. 같을 수가 없어요. 또 뭐 실패 네 번 하고 성공 한 번 하면은 두 개, 네 개니까 또 안 돼요. 그쵸? 모든 케이스를 다 들이대도 요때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. 다섯 번째, 주사위를 다섯 번을 굴리면 흰 공과 거, 그 검은 공의 개수가 절대 같아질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무조건 세 번만 가능하고요. 세 번째만. 첫 번째, 두 번째도 안 돼요. 요게. 왜냐? 이것도 이제 보시면은 만약에 처음에 흰 공이 나왔어요. 그러니까 성공을 했어요. 흰 공 두 개가 됐습니다. 그럼 뒤에 실패하면은 두 개 하나니까 절대 안 되겠죠. 여기도 안 되고요. 뭐 실패하고 성공해도 안 되잖아요. 여기도 안 돼. 그러니까 성, 이게 지금 가능하려면은 흰 공과 검은 공의 개수가 가능하려면 여기밖에 안 돼요. 요 세 번째에서 가능할 수밖에 없고, 그럼 세 번째에서 같다는 것은 이 세 번의 기회 중에서 한 번 성공, 두 번 실패밖에 없다라는 거네요. 그렇게 해서 두 개, 두 개, 흰 공 두 개, 검은 공 두 개를 딱 맞춰서 해야 되는 거지, 요런 케이스는 우리가 고려 대상이 아니라는 거예요. 무조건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나머지는 뭐 상관없죠. 생기, 그 같은 공의 개수가 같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그 이후로는 뭐 어떻게 되든 상관없습니다. 물론 이게 지금 요거는 맞춰줘야 되는 거죠. 아까도 설명했었지만 이 에이 파이브 더하기 에이 오가, 그러니까 총 여기까지 했을 때 일곱 개 이상은 돼야 되기 때문에 이 나머지 네 번째, 다섯 번째에서 둘 다 실패, 실패는 빼야 됩니다. 그러면 여섯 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, 그래서 요 케이스, 요 케이스. 그러니까 확률로 보면은 요게 요쪽 확률이 되는 거고요. 요게 요쪽 확률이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얘도 요게 독립시행의 확률이죠. 어떻게 보면은 요게 요, 여기, 여기, 여기. 예. 그래서 이게 두 개를 더해서 이걸 분자로 이렇게 올리는 요런 구조가 되겠습니다. 됐죠?